작가님들 어서 오세요. 여기는 작가의 방입니다. 오늘은 저희 채널에 새로 도입된 멤버십에 대해서 짧게 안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멤버십은 구독자가 채널의 멤버가 되면 일정 금액을 후원하고 크리에이터는 멤버에게 일반 구독자와는 조금 다른 혜택을 제공하는 시스템입니다. 채널이 유튜브가 정해놓은 기준을 충족하면 도입할 수 있는데 어느새 저희 채널도 여러분의 사랑 덕택에 멤버십 도입이 가능해졌습니다. 실험적으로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멤버십 제도는 후원 금액에 따라서 단계가 있고 단계별로 혜택이 다릅니다. 상위 단계는 하위 단계의 모든 혜택을 포함하고 또 뭔가 다른 게 추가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저는 시작을 세 단계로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thank you 멤버. 제 영상이나 또는 제가 달아드린 댓글이 그야말로 조금 도움이 됐다, 그냥 말로만 고맙다고 하기 그러니까 내가 커피 한 잔 살게 하는 방식입니다. 다행히 저희 회사 근처에는 아메리카노가 1,000원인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격을 990원으로 책정을 했고요. 이 회원이 되시면은 회원 전용 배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댓글을 다시거나 채널에서 다른 활동을 하실 때 thank you 회원이라는 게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그분들이 달아준 댓글에 먼저 반응을 하거나 질문에 최우선적으로 답변을 하는 혜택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 멤버는 응원 멤버입니다. 응원 멤버는 개별 영상에 대한 고마운 표시를 넘어서 저희 채널이 좀 망하지 않고 오래오래 살아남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응원해 주실 수 있는 멤버입니다. 이 멤버들에게는 제가 쟁여놓은 동영상들이나 아니면 순차적으로 올리기 위해서 보관해놨던 영상들을 미리미리 시청하실 수 있는 시청권을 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후원 멤버는 저희 채널의 진짜 팬으로서 마치 저와 한 팀처럼 더욱 가깝게 도와주실 수 있는 등급입니다. 이 등급의 멤버십에게는 조금 더 개인적인 내용이 담긴 비디오라든지 세부적인 주제여가지고 다른 구독자들에게 공개하지 않았던 비디오라든지 제가 좀 실험적으로 도전해보는 영상들에 대해서 보실 수 있는 권한이 생기실 것이고요. 제가 강의를 만드는 방향이나 아니면 채널을 운영하는 방향에 대해서 갈피를 못 잡을 때 저에게 전용 투표를 통해서 좋은 의견을 저에게 직접적으로 전달해 주실 수도 있는 등급입니다. 월 5,000원인데요. 근데 제가 또 멤버십을 처음 론칭하는 지금 순간이기 때문에 요것만 드리기가 조금 죄송해서 후원 단계 멤버들에게는 조금 다른 걸 준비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동영상과 관련된 매뉴얼을 PDF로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데 현재 판매 중인 요 PDF 두 종 중에 한 종을 처음 후원 멤버에 가입한 분에게 1회에 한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DF 매뉴얼을 보내드리는 혜택은 멤버십 론칭 기념 특별 혜택이기 때문에 추후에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겠고요. 회원 가입하시면 보실 수 있는 링크가 있는데 이 링크를 통해서 저에게 요청해 주시면 제가 이 매뉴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도 좀 새로웠는데 지금 작가의 방 채널 페이지에 가보시면 예전에는 구독 버튼만 있었는데 이제는 가입 버튼이 옆에 생겼습니다. 그래서 가입 버튼 누르시면 되는데 이게 아이폰이나 패드에서는 가입 버튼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대신에 가입 링크가 있는데 그거 제가 이 설명란에 보내드리겠고요. 그리고 한번 해봤는데 혜택도 마음에 안 든다, 의미가 없는 것 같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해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해지하는 링크도 설명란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도 낯설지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 채널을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작가의 방이었습니다.